어,
맛없는데도 장사 엄청 잘 돼.
어, 왜 잘 되나요?
진짜 왜 잘 되지?
잘 모르겠지만.
어.
잘 되니까 잘 되는 느낌인가요? 네. 잘 되는 기세로 계속 잘 되는.
네, 그리고 실제로 많이 시켜 드시더라고요.
어, 상호, 그
어.
예약 요양
미, 미화 손만두요?
묘향 손만두. 아, 갈 필요도 없어요.
요향?
예, 갈 필요도 없어요.
요향? 머리가 안 좋아서 저 이걸 메모를 해놓. 요향.
거기는 가는 거 비추. 아이티엠이 좋다는 얘기야. 근데 어쨌든 음식은 기본적으로 괜찮네요.
아니, 저 고생합니다. 직접 다 육수 내고, 멸치통 떼고, 네, 직접 해라.
음. 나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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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가 너무 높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삼만 원인데.
아. 매운맛하고 멸치맛하고 잘 맞네.
네, 이거랑 더 매운 게 있습니다. 아주 매운 거. 그냥 이제 면낙지로 해서 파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제 충돌 나는 게, 그 제가 많이 했던 거는 막 비주얼적으로 자극적으로 해서 막 그 매장 줄 서고 이런 거를 업무를 많이 봤는데, 그걸 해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음.
내, 내 거는 점점 쌓이고 오래 갈 수 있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서, 뭐 딴 거는 몇 개 해봤지만 얘는 또 애착이 가더라고요. 특히 수원역 매장을 하면서 쌓여요. 너무 재밌어요. 광고를 해도 이게 소멸되는 느낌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뭔가 이 브랜드나 이 아이템의 수명이 정해져서 광고를 해갖고 미리 땡, 백, 뭐 백 살까지 사는 매장이면은 미리 땡겨 쓴 느낌이 있으면 얘는 더 뭐 연장된 느낌이에요.
이, 근데 이, 이 메뉴는 내- 내가 난 골치 아픈 게 신선한 물을 듬뿍 줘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거든요.
장수하게끔 도와준 느낌들을. <laughs> 그쵸. 그, 그, 그렇지 않게 들어가니까 뭐 없는 걸 이제 장르로 만들었는데 또 너무 재미난 게 이렇게 해놓으니까 칼낙지라고 해서 파는 데가 오봉집도 팔고 뭐 신라제면도 팔고 막 그런 거예요. 좀, 좀 신기하더라. 왜냐면 이게 에스엔에스에서 올리면은 그냥 떡상에 떡상이 돼요. 올리면 그냥 막 조회수가 엄청 나오니까 그렇게 대부분 좀 브랜드에서 소구 포인트를 잡고 하는 느낌이라. 근데 대표님 뵙길 잘한 게 이렇게 제가 유지해도 얘는 또 소면 그 너무 많이 여기저기서 쓰니까 바꿔주긴 해야 되는데 육할 말씀해 주셔서 또, 또 새롭네요.
어, 이거는 여기 다, 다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어저께 우리 그, 그 연구 회원들한테 된장국을 가르쳐줬어요.
예. 네. 된장국이요.
네.
아,
원가가 얼마지?
천칠십 원. 어? 원가 천칠십 원.
이천칠십. 예. 네.
한우 자육 넣고.
아, 진짜 맛있죠.
예. 근데 거- 내 거꾸로 물어보게 지 대표한테 서울 경기도에서 된장국 맛있게 먹은 경험 있어요?
어, 딱히, 근데 이제 뭐 고깃집 최근에 제 친구네 갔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응.
된장국밥.
그, 그 된장국밥이 아니라 된장죽 아니야?
아니, 그렇게, 그렇게 나온 거.
된장술밥 아니야?
예.
그죠? 끓이는 거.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건 뭐냐면 그냥 된장국이라고.
아, 된장국인데 맛있어요.
어.
신기하다. 야,
신기한 게 아니라 경험을 안 해서 그래요.
그 중요한 그게 안 들어갔네. 예.
수원에서 가장 장사 잘 되는 데가 어디예요? 해장국집 중에.
유채가.
유치관이죠.
아, 아, 자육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저께 먹은 유치관이 훨씬 맛있었어.
어,
근데 여- 이거는 솔직히 해서 그냥 뭐 탕반보다는 백반집 국밥보다 좋잖아.
예.
그러면 내가 여, 여기 아, 그 식당에서 사 먹은 된장국 중에서는 한 오 년 내에 제일 낫지 않았어?
네.
제일 낫다니까요.
어,
원가 천칠십 원.
예. 대박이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말은 뭐냐면 팔릴 수 있는 메뉴가 있는데 그 메뉴가 없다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경기도에 그 골프장 가면 특히 남부 쪽이겠지?
네, 네,
남부나 이제 저기 용인이나 여주라 그러잖아.
네,
된장국을 파는 밥집들이 있어요.
네.
장사 잘 돼.
어, 네.
그 골프 분들한테. 근데 거기는 소고기를 안 써.
어, 유한수구나.
음식에 대한 기본, 이 음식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안 써요. 근데 그 된장을 안 쓰고 보통 멸치 베이스를 해도 장사가 잘 돼요.
아, 음,
근데 여기 있는 우리 창업자는 멸치 베이스 별로 안 좋아했잖아요. 멸치 베이스 소고기 섞으니까 확 비운단 말이야.
복합미가 엄청 치나 보네요. 그 맛이.
예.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어저께 먹은 거는 저기 유치관 다 가끔 가거든?
네.
유치관 거 먹느니 그거 먹겠어.
음,
한우 자주를 끓여도 원가가 그 일 인당 천 원 후반밖에 안 해요.
그쵸. 좀 싸니까, 예,
어, 어. 근데 내 말은 뭐냐, 메뉴는 개발할 게 많아요.
그런 것 같아요.
어, 많아요.
좀 재미있긴 하겠네요. 그 육칼.
어. 그래서 이것도 오히려 만약에 어, 어떤 면에서는 진짜 플레이팅 잘해서 멸치 베이스로 바지락 안 넣고도 임팩트 있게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육칼이, 예. 네, 그쵸. 그게 중요해요.
이게, 이게 지금 브랜딩 되면서 사실 브랜딩 되면서 맛이 더 섞인 맛도 있거든.
그쵸, 그쵸.
어.
저도 그래서 테스트를 좀 했는데, 이제 아예 그 산동칼국수랑 그 근처에 되게 유명한 닭육수 칼국수랑 멸치육수 칼국수 딱 두 개만 파는데 하나 누가 얘기해 줘서 근데 아무것도 안 올라가요.
응. 아, 아까 내가 보여준 애, 어. 근데,
네. 그래서 아, 안 넣- 안 넣어야 되는 건데. <laughs>
근데 서로 장단점이 있죠. 왜냐면 바지락을 안 올리면 만 원 받기 어렵다.
음, 가격 받기가.
아, 그럼 그 문제가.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 저 외식사업부 부사장이 이제 다 맡아서 하니까 이제 저는 의견만 제시하고 이제 서로 협의해야 되는데 되게 대중적으로 잘 보거든요. 그 프랜차이즈 아예 통이니까.
음.
아, 아니 내가 소비자 입장에서는 걸린다 시간 욕먹 욕먹기 싫다 매장에서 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인구의 시간을 또 버텨야 되니까 현장에서 그것도 그것도 이제 수용 안 할 수도 없고 그 그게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게 진짜 네.
그게, 그게 내가 사례를 들면요. 그 대치동에 산월수제비라고 있어요.
산월 주제 예, 아유 적겠습니다.
예, 이거 안, 안 적어도 돼요.
대, 대표님의 인사이트는 다 예,
근데 줄 서서 먹는 수제비집이란 말이야.
예, 예, 수제비집은 진짜 안 망하더라고요.
그쵸? 줄 서서 먹는 수제비집인데 핵심은 강남의 아줌마들이 좋아해.
예,
그쵸?
네, 네.
멸치 베이스. 그 다음에 저 분당의 행하령 알, 알 거 아니에요.
몰라요, 저는.
행하령.
행하령?
어.
어.
수제비를 어마어마하게 비싸게 받는 집이야.
저는 여기 한신치킨은 가봤습니다.
네.
한,
근데 행하령 수제비도 그 열아홉 평에서 한 달에 내가 거의 삼천 남아요.
어, 와, 그쵸, 그쵸.
수익성이 좋아. 아, 비싸게 받으니까. 근데 거기는 오사리 멸치를 엄청 강조하는데 국물 그닥 맛있지도 않아.
예,
분당이나 대치동에 있는 소비자들이 멸치 베이스를 선호한단 말이에요.
그쵸.
그죠?
거기에 이제 수제비의 유니크함.
예.
수제비집이 없잖아요. 좀, 좀, 뭐, 전국에 백 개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좀, 되는 거는.
예. 일, 일, 일단 이제 국물 포인트가 있고, 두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보통 강남이나 분당 사는 사람들 비중 중에서 경상도 사람 비중이 높아.
예.
경상도 비중이 넓다고.
아, 예, 예.
어? 아, 기득권이니까. 근데 경상도가 멸치 베이스를 되게 선호하지 않습니까?
아, 애초에.
그리고 이 멸치 베이스를 응용하면 안동에 신선식당이라고 있잖아.
네, 예.
냉우동 파는 집.
오,
차가운 냉우동 멸치 너무 맛있어요.
안성 신선식당이요.
기가 막혀, 거기. 거기 진짜 맛있어.
오, 그럼 육, 육수 저 쓴 거를 식혀갖고 슬러시아에 넣어도 되겠네요. 좀 테스트를 해서.
그러니까 여름에 냉칼국수 팔 수 있겠지, 냉칼국수.
예. 그, 그, 근데 진짜 멸치는 대표님, 진짜 대표님 영향을 너무 받는 게 정말 그 페이스북 글 보고 익산 가서 먹고 이거 먹고서 추가로 주세요 하는데 그 맛을 내, 제가 일을 한 건 아니니까 이제 실무자도 일하게끔 저는 이제 계속 가이드를 줘야 되는데 쉬는 날 한번 데리고 가려고 익산 한번 데리고 와서 야, 멸치국수는 이 정도 맛이 나야 어때?
음.
아 개운하다 이 소리가 딱 나오면 진짜
야, 그때 오, 오복집 안강선도 같이 갔었는데, 거기 이십 대 젊은 애들 막 환장을 하더라고.
예.
내가 있잖아.
아니, 쫙쫙 감겨.
우리나라 사람 멸치 국물 좋아하더라고.
아, 쫙쫙 감긴다니까 좀 놀랬어요.
소, 소바 있잖아, 소바.
예.
소바도 맛있는 우리나라 사람 좋아하는 소바 멸치, 우리 멸치 베이스야.
아, 멸치가 들어가는구나.
예, 멸치 진짜 맛있더라고.
아,
근데 어쨌든 이거 직영점이 어쩔 수 없는데 체인을 갈 때는 엑기스 만들어야 된다고요.
개발은 해놨는데 이제 아쉬운 거예요.
예. 아, 그 만만치 않아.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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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만만치 않아.
아, 지금 아니, 이거를 테스트를 이미 이미 했고 저 내린 결론은 그 거기처럼 세팅했어요.
아, 만만치 않아. 방법이 있어, 근데.
그 어디야 그 소사골 육수를 프랜차이즈 다, 담 담소사골 순대인가? 담소사골 순대가 엑기스랑 원물하고 끓이게 하는데 좀 그렇게 저희는 잡고 해놨는데 예.
핵심도 얘기해 줄게요.
예.
아니, 이게 메뉴인데 이건 뭐냐면 현대옥 있잖아.
그럼 예.
현대옥. 거기는 뭘로 공급했냐면 팩으로 공급해요.
예. 아, 저, 저, 그러니까 멸, 멸치 이런 거 다 넣은 해산물 티백으로 그쵸.
티팩, 티백. 아, 그게 정답이에요.
예.
왜냐면 청호식품이라는 데가 그 한때는 그 뭐냐 그 캡사이신 있잖아.
예. 예.
그걸 떼돈 번 집이야.
그쵸, 그쵸. 청호식품계 기준이죠.
그렇죠?
예.
그냥 그 청호 캡사이신 돈 벌고 그 다음에 탁에서 멸치육수를 해서 우리 광고도 했었거든. 말 못 잡더라고.
아, 뭐 힘들어요. 힘들어.
근데 현대옥은 그거를 팩으로 공급해준단 말이야.
아, 다시 팩으로 만들어라.
예. 아, 너무 중요한 얘기 줬다, 씨.
아니, 근데, 아, 아, 아니, 뭐 이런 건 생각하는데 이걸 막 실천을 못 하니까 실천이.
야, 어. 그, 어,
근데 다시팩을 만들어줄 그 가공장이 어디 있을까
아, 다시 파는 데 있잖아요. 다시 파는 데 있어.
있어요?
예. 이게 처음 듣는 얘기 아니야, 이거는.
어, 파는 공장에 대한 게 좀, 아니 뭐 마트에서 파는 그 다시팩 하는 데 공장을 찾아서 그냥 가야 될까요?
아, 지금 다 있어요.
보면 이제 제조원 나오잖아요. 근데 나-
찾아보세요.
어디서 찾아야 될지 막연해서. 아, 예,
그러니까 어쨌든 저기 뭐야 오늘 우리 새, 새 특강이 있어가지고 다음에 우리 연성갈비탕 봅시다.
네. 아, 네. 거기서 한번 뵙고, 예.
만나 얘기하고 서로 좀, 좀 이거 좀 서로 돈이 왔 오가는 사이 말고 업무가 오가는 사이 있잖아요.
아, 네, 뭐, 그래서, 네. 저기 자주 뵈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기 만나서 얘기해서 나는 저 메뉴를 내가 미스터리 셰프를 가서 보면 딱 정리할 수 있어요.
예. 어, 아, 네.
메뉴 정리를 잘 못하더라고.
어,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예, 예. 어렵고.
아까 비- 녹두전도 왜 얘기했냐면 그 얼마 전에 우리 셰프랑 여기 창업자랑 우리가 그날 다섯 군데 갔나 네 군데 갔나?
네, 네, 마지막에.
네 군데. 네 군데 갔는데 음식을 한 일곱 가지 이상 먹었죠?
네.
육회도 먹고 뭐 탕도 먹고 뭐 평양냉면 먹고 뭐 뭐 평양 만두 먹고 그다음에 국밥 먹고 육사시 먹고 쫙 갔는데 그날 먹은 음식 중에 뭐가 가장 기억에 남냐 그랬거든.
예.
제일 마지막에 먹은 빈대떡이었어요.
음,
내 블로그에 나와.
음,
그렇게 팔면은 환장해.
음,
빈대떡이 돼지기름 쓰잖아요.
네.
방식을 바꾸면 가장 강점은 중독성이에요. 딱 그냥 땡겨.
그쵸.
어.
일단 그냥 라, 라디오 나오는 걸로 하면 조금 난데, 그래도 돼지비계 쓰는 게 더 리얼한 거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뭐, 그, 그거는 내가 그 대전에 있는 그, 그 집을 지금까지 여, 일곱, 여덟 번 갔는데 그 가게 갈 때마다 야, 이게 세 번째, 네 번째야.
네. 네.
배부른 상태잖아요.
네. 그래도 다 먹게 돼요. 어, 진짜 맛있는 건데, 사람 미치게 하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 집에서 훌륭한 전이 있으면 저녁 매실 집요하게 기운을 거예요.
<laughs> 네. 어, 그러겠습니다.
이 컨셉에 맞고 어떻게 만드냐가 중요한 거예요.
음, 네.
하여튼 뭐 저기 뭐, 뭐 다다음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에 연성갈비에서 한번 얘기 한번 합시다.
한번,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대표님.
왜냐 거꾸로 내가 또 돈 받을 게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네.
지금 현재 우리 현재 이제 이번에 네 개, 네 개 이제 가, 가는데, 어, 어쨌든 음식 컨디션은 우대포나 아까 뭐, 뭐 저기 어디야 청계하나 약, 양념보다 최, 최소 두 단계.
네. 네. 뭐, 양문, 뭐, 서, 예. 어, 어,
그건 내 장담할게요. 그리고 내가 양념은 전국 최고.
어,
우리는 일본에 큰 야키니쿠 기업 두 군데가 제일.
어.
아니 포장이지 그냥. 포장이.
그- 그렇지만 이제 그 아주 미묘한 차이지만 그게 이제 소비자들을 사로잡는 맛이니까 그 디테일이 있죠.
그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예. 그러니까 똑같은 재료 주고 하라고 해도 이게 누가 하냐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뭐 한 오십 개 깔아야지 그래도.
예.
이, 이건 이백 개짜리잖아 자리.
<laughs> 아, 네.
어, 어차피 본인은 나중에 그, 그 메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원팩으로 다 만들 수 있는 제품들이 많, 많은 것 같은데.
그렇죠. 뭐, 근데 이제 여기서 숙제가 끝나야 다음 스텝이 가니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어. 아,
보고 있다가 이제 투트랙으로 가자. 그러니까 제가 잘하는 거, 저희 부사장이 잘하는 거.
음,
부사장 이제 프렌- 곱창고 이제 저희가 다 스타트업 멤버들이라서 저 이제 그쪽 마케팅이나 예, 서울로 다 옮겼어요.
음. 사무실도 여기 이리 오신 거야? 어,
아예 사무실을 스튜디오 할 수 있게 공사해갖고 거기서 이제 뭐 농심도 찍고 대기업도 촬영하고 있어요.
어.
그렇게 좀 그래서 저는 외식 컨텐츠 기반으로 하는 걸 가고 혼자
어, 어차피 외식은 현재 이거에 제일 욕, 욕심 제일 많잖아요.
아 저는 제 컨텐츠 사업이 더 욕심이고 얘는 당연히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당연히 되는데 경기 눌리는 거랑 제가 이제 뭐 창업자나 주변에 이제 어떤 결과를 좀 증명해 줘야 되는 부분, 요 매장이 뭐 저희가 어, 목표했던 목표 매출 좀 달성이 돼야 되는데 좀 눌림새가 있어서 좀 답답은 하나 어, 걱정 안 하는.
음. 그리고 밤에 메신저를 하면 나한테 메신저를 한번 보냈었는데.
네,
나한테 밤에 메, 메, 메신저를 한번 보낸 적이 있어요, 보내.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네.
왜 보냈는지 몰라. 하여튼 뭔가
예. 근데 뭐 이렇게 제가 한 삼 년 정도 사람들을 안 만나고 이게 그런 관계가 좀, 좀 그 회의를 느껴서 다시 이제 요즘 다시 움직이는데 또 좀 좀 재미난 것 같아요. 또 좋은 분들하고 또 만나고.
이거 별로 안 좋은 얘기인데 김민재 완전 장사하네.
누가?
김민재.
모르겠어요. 네.
걔 정상 아니, 걔,
안, 좋, 안 좋은 게 아니라 뭐 그거는
걔 정상이 아니죠?
아니 능력이 있어요. 근데 그걸 잘 활용을 못한 거죠. 뭐냐면 커뮤니티에 사람을 모으고 그 자기를 온라인상에서 사람 모으는 재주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게 이게 온라인상에 보여진 모습과 자기 본캐, 본캐가 괴리가
뭐 조울증 같, 어.